사과할 때 항상 우리가 붙이는 게 있지. 미안한데, 아 죄송합니다, 하지만. 이거를 자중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대표님, 오늘의 주제는 사과를 제대로 하는 방법인데요. 이제 사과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누구나 할 줄 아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생각하거든요.
사과를 잘 할 수 있는 방법, 일단은 그런 것 같아. 사과를 할 때 우리는 다 그런 방어 기제가 있어. 그리고 뭔가 좋은 사람이고자 하는 욕구가 있고, 상대방이 느끼는 것보다 내가 처한 상황이 훨씬 더 억울하게 느껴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과를 함에 있어서 미안하지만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어 하거든. 이게 인간의 본능 같아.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동물이잖아. 이 지구상에서 유일하게. 아니, 다시 말하면 의사소통은 돌고래도 하고 원숭이도 하니까 우리는 말로써 내 의사와 다른 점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동물이야. 그치? 내 본심과 다른 점도 설명할 수 있고 때로는 거짓말도 할 수 있고 우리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의 어떤 사과의 의도나 혹은 내가 저질렀던 잘못에 대한 어떤 이 사람이 오해가 있을까 봐 내가 좀 설명하고 내 잘못이 이만큼이면 요거를 좀 줄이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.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사과할 때 항상 우리가 붙이는 게 있지. 미안한데, 아 죄송합니다, 하지만. 그러니까 그런 반의어들 있잖아. 이런 걸 쓴단 말이지. 뭐 영어로 하면 but 뭐 이런 거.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인데 본능적으로 이게 주둥이에서 튀어나와 우리가. 이거를 자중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왜 보면은 사과 글이라는 것도 누군가 쓸 때 보면 사과 글을 쓰고도 욕을 개같이 먹을 때가 있잖아. 그럴 때는 유심히 봐봐. 왜 사과를 했음에도 욕을 처먹는지. 그럼 그 사람의 마음속에 정말 이거 죄송하다는 마음이 없어서 그럴까?
아니죠.
대부분이 아니야. 근데 이거를 표현하는 방법에 있어서 내 잘못을 좀 줄이고 싶거든. 물론 이제 뭐 거짓말을 했어. 예를 들어서 뭐 술을 먹었는데 술을 먹지 않았습니다라고 했어. 이런 거는 이제 용서될 수 없는 거짓말이지. 근데 그게 아니고 제가 의도는 이게 아니었고요. 제가 잘 몰랐고요. 제가 좀 나이가 어렸고요. 제가 좀 생각이 좀 모자랐고요. 이런 이야기를 붙이는 순간 앞에 이야기한 진정성 있는 사과가 날아가 버리는 효과가 있더라고. 사과를 할 때는 일단 담백하게 I'm sorry 끝나야 돼. But I가 나오는 순간 이거는 벌써 뭔가 앞에 그 I'm sorry를 날려버린다는 거지. 다시 말하면 미안합니다, 죄송합니다, 이걸로 끝나야지. 여기서 그런데요 가 나오는 순간 이 사과는 끝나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되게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 근데 이거 되게 본능이거든. 우리가 앞에도 내가 몇 번 얘기했지만 사람이 멋있어 보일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이 본능에서 나오는 것보다 조금 반대로 하는 거야. 자, 내가 좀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면, 예를 들어 우리가 어제 술을 먹었어. 이제 우리가 같이 막 주사를 부린 거야. 막 뭐 폭행까지는 아니지만, 폭행은 이제 주사의 범위를 넘어가니까 폭행까지는 아니지만 막 함부로 하고 막 욕을 하고 막 이랬어요. 다음 날이 됐는데 이제 아 내가 후회가 밀려오네. 사과를 해야겠어. 그랬을 때 첫 번째는 정말 미안하다. 내가 어제 그랬구나. 내가 다시는 이제 그런 일이 없도록 할게. 내가 정말 마음은 그게 아닌데 너무 미안하다. 이 정도로 끝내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 정말 미안하다. 근데 네가 나를 조금 열받게 하긴 했잖아 라고 하는 방법이 있어. 내 잘못은 뭐가 적어 이 둘 중에?
뭐 두 번째겠죠?
그치, 무게가 덜어지는 건 두 번째가 맞아. 이 문장만 보면 무게가 덜어지는 건 두 번째가 맞아. 첫 번째 문장은 오롯이 백 퍼센트를 내 잘못으로 받는 거야. 근데 나 우리도 욕을 할 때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. 그치. 아무리 주사를 했어도 이 새끼 뭐 깐족거렸겠지. 욕을 했으면.
당연히 그렇겠지. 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을 내가 했기 때문에 사과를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여기서 너무 미안한데 너도 나한테 그렇게 앞으로 깐족거리지 마 라고 이야기하면 뭐야 이게? 안 미안하다는 얘기야 이거는. 이 대다수가 그렇다는 거지. 사과를 할 때는 일단은 I'm sorry로 끝나야 돼. 그리고 나서 얘가 이유를 알고 싶어해. 그때 내가 이제 이유를 붙이는 거지. 어, 근데 너 왜 그랬냐? 너 나한테 왜 그랬냐? 라고 얘기했을 때, 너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? 라고 물어봤을 때 그때 이야기를 하는 건데, 그때도 가급적이면 내 잘못을 줄이기 위해서 이 사람의 잘못을 만들지는 않는 게 좋아. 그 순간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하냐? 아, 이 새끼 말만 사과하지 지금 머릿속으로는 전혀 그렇게 공감하지 않고 있구나 라고 오해를 한다는 거지. 근데 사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사과를 했잖아, 여기. 이 단락이 끝났다고 생각해. 이제 이 장이야. 이 장에서 너도 이런 잘못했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앞에 있는 이 사과가 뒤에 있는 이 문장과 연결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거야, 이런 것들은. 결국은 내가 문장을 잘라서 들어가도 한 문장이 돼버리는 효과가 있어. 그래서 가급적이면 뒤에 미사여구로 붙이지 않는 게 좋다. 나는 그렇게 생각해.
근데 예를 들어서 다투게 되는 상황이나 어떤 상황이든 백 퍼센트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치기에는 진짜 극히 드물잖아요.
그럼.
한쪽의 상대방만 백 퍼센트 잘못했다라는 것도 차 사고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럼 얘도 잘못한 게 있는데 오로지 저만의 잘못으로 치기에는 뭔가 억울한 부분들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. 내가 사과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고 하면 보통 그 상황은 내 잘못이 큰 상황이야. 그러면 작은 잘못들은 좀 묻혀.
아,
그게 싫으면 내가 사과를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뭐 술 먹다가 티격태격 했는데 이 친구는 나한테 깐족거렸지만 내가 그래서 화가 나서 쌍욕을 해버렸어, 우리가. 그럼 이건 내 잘못이잖아. 물론 깐족거린 친구도 잘못이 있어. 그럼 내가 실수를 하기 전에 그걸 잡았어야지. 안 잡아. 어, 너 이렇게 깐족거려 임마. 하지 마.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쌍욕을 막 퍼부었어 막. 그 순간 이제 얘의 잘못은 상쇄가 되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게 있지. 이 사람이 오감의 동물이야. 그러니까 나는 육감이 있다고 생각해. 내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뭐 시각, 촉각, 청각, 후각, 미각 이거 말고 육감이라는 감각이 하나 더 있어, 우리는. 이게 나는 이 인류가 이 어떤 지구를 지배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감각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뭔가 서로 다른 의도를 눈치채게 하는 거. 어, 예를 들어 우리가 동물이야.
아,
그럼 내가 화가 나면 어떻게 돼? 막 털이 곤두서고 막 몸집을 키우고 뭔가 내가 화가 났다 제스처를 막 취하잖아. 뭐 예를 들어 고양이 같으면 꼬리를 빳빳이 세우고, 뭐 강아지 같으면 뭐 겁을 먹으면 어떻게 돼? 꼬리가 말려 들어가고 본능적으로. 근데 사람은 겁먹으면 그 티가 막 나나? 물론 이제 좀 약한 사람들은 티가 날 수 있지.
네.
하지만 내가 되게 강인한 사람이야. 그럼 내가 무서워도 그걸 티를 내나?
사회적인 동물이라 잘 티를 안 내려고 노력하죠.
그렇지.
네.
혹은 내가 사기꾼이야. 그럼 내가 너를 사기치려고 하는데 내가 막 어우 저 사기꾼인데요? 이러면서 와?
아니요.
아니라는 거지. 인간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행동이야 이게. 음. 인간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감각이고. 근데 이걸 우리가 눈치챌 때가 있지. 어떻게? 감각적으로 대화를 나눠보고 체킹해보고 했을 때 어, 이 새끼 말하는 거랑 뭐가 좀 다른데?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. 이게 이제 육감이라는 건데 사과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사과도 예를 들어 우리가 뭔가 잘못을 했어. 사과를 해야 돼. 어, 예를 들어 뭐 경찰서에서 합의를 봐야 돼? 그럼 어떻게 해? 사과를 해야 되지? 혹은 뭐 교통사고 나서 내가 이제 합의를 해야 돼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좀 합의를 잘 보려면 사과를 해야 되지? 이때 이 사과가 진정성이 있게 사실 쉽지 않잖아. 특히 나 교통사고 같은 경우 난생 처음 본 사람이고 별로 안 다친 것 같은데 이 새끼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. 어, 작은 접촉사고면. 근데 내가 이거를 사과를 해가지고 내가 조금 혜택을 봐야 되겠다는 판단을 했어. 그럼 여기서 사과를 할 때 마음속에 아, 이 새끼 별로 다치지도 않은 거 가지고 생각을 하면서 사과를 하잖아. 사람이 느낀다는 거지, 이거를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내 마인드 컨트롤 하고 사과를 하는 게 좋아. 아, 정말 미안하다. 아, 저 사람 정말 너무 미안하다. 어, 어떡하지? 아, 우리 어머니가라고 생각해보자. 아, 우리 아버지라고 생각해보자. 어, 그럼 정말 미안하다. 라는 감정이 좀 올라왔을 때 사과를 하는 게 전달된다는 거지. 연기 기법 중에 하나잖아, 이게.
네.
그중에 이제 감정. 감정을 끌어올린 다음 연기 샷을 딱 들어가면 스크린을 뚫고 나온다고 뭐 표현을 하잖아.
맞,
그런 것처럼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야. 우리도 다 작은 연기를 하면서 사는 거거든. 때로는 미안하지 않지만 미안하다고 할 때가 있어. 아, 이 새끼 좀 내가 그렇게 잘못한 것 같지 않은데 라고 하지만 이성적으로 내가 여기서 사과를 해야겠구나라고 판단할 때가 있단 말이지.
맞습니다.
그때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내 그 감정을 끌어올린 다음에 사과를 하는 거야. 그래야 상대방이 그래도 착각이라도 해준다는 거지. 왜? 우리는 육감이 있잖아. 어, 이 사람이 진짜 사과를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좀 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그런 진정성 있는 사과를 위해서는 나를 일단 진정성 있게 마인드 컨트롤하는 게 중요해. 그러지 않고 가서 사과를 한다 그러면 대부분 받아들여지지 않더라고. 그래야 좀 덜 미안해도 진짜 미안하게 생각이 들거든, 사람이. 그럼 거기서 이제 내가 뭔가 사과를 했을 때 이 사람이 뭔가 나를 불편하게끔 또 워딩을 할 수가 있잖아. 어, 내가 사과를 하는 상황이니까 이 사람이 막 약간 선을 넘으면서 날 칠 수 있단 말이지. 그때 내가 이거를 딱 받아줄 수 있는 감정은 뭐냐면 내가 정말 미안할 때야. 근데 내 마음속에 그런 게 없어. 그럼 짜증이 나잖아. 아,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요. 그럼 내가 지금까지 앞에 뭐 한 거야?
그쵸.
그렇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사과를 하면 좋다.
진짜 맞는 말이네요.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사과하기로 마음 먹었으면 이는 거네요. 대표님, 그러면 그 다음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
뭐가 있을까요? <laughs> 자, 그 다음은 마지막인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.
<laughs>
사과를 하는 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사과를 하면 당신이 받아주는 게 되게 내 권리인 줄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. 사과를 하는 건 뭐야? 내가 혼자 하는 거야, 그냥. 받고 안 받고는 이 사람의 몫이야, 그잖아. 근데 내가 사과를 했는데 이 사람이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야. 근데 이거를 되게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 뭔가 이거 여기서 갑자기 내가 돌변해가지고 아니 내가 사과를 했는데 왜 안 받아 저 새끼가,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. 이건 사과의 진정성이 있어 없어?
없는 거죠.
이건 없는 거야 사실. 아니 사과를 규칙으로 정해놓은 게 아니잖아. 한번 띡 해가지고 사과를 안 받아줬다고 갑자기 난 사과 이제 안 할 거야 뭐 이럴 거면 안 하는 게 나아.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전에도 내가 지인들이 뭐 좀 다툼이 있어서 내가 중재를 하는 일이 있다. 근데 대충 들어보니까 A라는 놈이 잘못했어. B라는 친구 좀 억울한 상황이야. 그럼 A가 B한테 가서 사과를 해야 되잖아. 근데 내가 물어봤어. 야, 너 이거 가가지고 사과는 했니? 그랬더니 아, 사과를 하려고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 못했다는 거야. 어때 들었을 때? 어, 진정성이 느껴져?
아니요, 그냥 사과를 하기로 마음먹었으면 어떻게든 방법이 있긴 있었겠죠.
어, 그래서 내가 야, 걔네 여기 사무실에 맨날 상주하는 놈이고 걔 사무실 어딘지 알지? 어, 인터넷만 치면 나오는데 네가 진짜 사과할 마음이 있었으면은 쫓아가서 하는 게 맞지. 전화를 안 받으면 당연히 얘가 열받는데 전화를 안 받지. 그럼 쫓아가. 그럼 문전박대 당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내가 잘못을 했으니까. 그거를 뭐 두 번, 세 번 가서 물론 뭐 스토킹처럼 하는 건 아니지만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야 이게 얘가 마음이 좀 녹아질 거 아니냐. 그리고 나 사과를 시켜야지. 이게, 이게 누가 중재한다고 야, 내가 아는 사람이고 내가 좋아하는 선배가 있으니까 가서 사과하니까 받아라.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.
그쵸.
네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최대한. 누가 봐도 얘기를 했을 때 지금 너도 비웃잖아. 전화를 사과하려고 전화를 했지만 안 받아서 못했습니다라고 하니까 비웃잖아. 그게 아니라 형님 제가 사과하려고 사무실 앞에도 몇 번 찾아갔고 뭐 뭐도 좀 보내보고 전화도 한 백 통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사무실 앞에다 편지도 하나 써놓고 왔는데 그래도 안 받아줍니다. 정도를 해야 내가 중재를 해줄 거 아니야. 내가 전화해서 야, 엄마 너 사과하려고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았다며? 이 싸가지 없는 놈. 이럴 순 없잖아. 무슨 말인지 알지?
네.
안 받는 건 이 사람이 자유야. 그럼 사과하는 사람이 사과하려고 마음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? 받을 때까지 해야지. 한 번 해가지고 안 받으면 말아야지의 마음이면 가오 떨어져. 안 하는 게 나 그냥. 사과하고 까이면 그거만큼 멋없는 게 없잖아. 여자도 똑같잖아. 내가 고백했는데 차였어. 그냥 안 하는 게 낫잖아 그러면.
그쵸.
근데 고백을 했어. 내가 마음에 들어. 그러면 내가 이제 만날 수 있을 때까지 고백을 계속 해야지. 공세를 하고 내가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지. 아, 이 여자 내가 진짜 안 되는구나 까지는 해봐야지. 그냥 띡 해가지고 아, 혹시 좀 뭐 저랑 만나볼 마음 있어요? 아, 저는 별로 없는데. 어, 나도 없어요. 이렇게 갈 것 같으면 뭐하러 고백을 해. 똑같다는 거지 사과도. 이런 거를 좀 생각해주면 사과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방법이 다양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.
대표님, 그러면 이 제대로 사과하는 방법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어떻게, 뭐가 있을까요?
일단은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로 줄이면 사과는 진정성이야. 내 마음에서 정말 진정성을 만들어서 하는 게 사과다. 그러면 내가 지금 한 이야기들이 결국 진정성이 있으면 다 통용되는 얘기거든. 내가 진짜 미안한데 사과를 열 번도 할 수 있는 거고, 내가 진짜 미안하면 미사육으로 붙이지 않아도 돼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지.